아니, 이렇게 작은 싱글보드 컴퓨터로 4K 60프레임이 가능하다고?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 Radxa 제로. 발음도 어렵죠? Radxa. 네, Radxa 제로 싱글보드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싱글보드 컴퓨터 중에서도 아주 작으면서 강력한 성능을 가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은, 와, 포장만 봐도 정말 작죠? 네, 정말 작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것이 CPU인데, CPU 크기가 마이크로 SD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될 정도로 상당히 작은 사이즈의 싱글보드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라즈베리 파이 제로의 폼 팩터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라즈베리 파이 제로가 현재 지금 없습니다. 제가 제로 2가 나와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보자마자 바로 다 매진이 돼버려서 구매는 할 수 있는데 반도체 값이 많이 올라서 지금 몇 배 가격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 다른 제품, 같은 폼 팩터입니다. 이것은 오렌지 파이 제로가 되겠고, 이 정도 사이즈의 폼 팩터로 오렌지 파이 제로나 라즈베리 파이 제로의 경우에는 상당히 기본적인 일 외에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Radxa 제로가 나오고 그 이후에 제로 2가 나오면서 작으면서도 상당히 강력한 그런 성능들을 이제는 저희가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리뷰한 분들이 유튜브에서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간략히 소개드리면, CPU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암로직 S905Y2 콜텍스 A53에 말리 G31 GPU가 들어가 있고 최대 2기가의 성능을 내는 quad-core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메모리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512메가부터 해서 1기가, 2기가, 4기가 램이 준비가 되어 있고, 저는 4기가를 구매를 했습니다. 512 1기가의 경우에는 eMMC가 없고 마이크로 SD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4기가 램의 경우에는 16GB부터 시작해서 128GB의 eMMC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아마 eMMC인데, 선택할 수 있는 사양은 그렇게 되어 있고, 가격도 많이 차이 납니다. 네, 용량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도 있습니다. 현재는 이것도 물량이 부족해서 원래 나온 가격에 구하기는 아마 힘들 것입니다. 마이크로 HDMI 슬롯, 그리고 C타입 USB 단자, 이것은 전원이고 이것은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USB 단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는 3.0이고 하나는 2.0인데 아마 이 데이터 전용이 3.0이 아닐까 싶은데, 정확히 어디 나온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40핀의 GPIO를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라즈베리 파이와 같이 카메라 기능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와이파이도 안테나가 있는 버전으로 저는 구매를 했는데, 사실 온보드 안테나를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재고가 없어서 안테나가 필요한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버튼은 여기 정말 작게 보이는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은 누르기도 어려운데, USB boot key입니다. 암로직 기기들 eMMC의 이미지를 옮길 때 이 버튼을 누른 채로 USB를 연결하면 이미지를 옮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런 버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살펴보았고, 우리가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이 라즈베리 파이 4와 비교를 하면 사이즈 차이가 정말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일단 포트 사이즈부터 해서, 라즈베리 파이 4의 경우에는 뭐 HDMI도 2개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크기 차이는 상당하죠. 네, 성능이 아마 궁금하실 텐데 정확한 성능의 비교에 대한 그런 리뷰가 많지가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Radxa 제로가 파이 4의 한 70% 정도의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뭐 정확한 거는 테스트를 해봐야 알겠지만, 아무튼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강력한 성능을 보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뭐 eMMC를 사용하느냐, SD를 사용하느냐, 아니면 USB 3.0을 사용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처리 속도도 다를 수도 있고 램 차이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 어느 정도라고 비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에 저는 안드로이드를 설치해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9이 깔려 있지만 또 third party Lineage OS로 third party 안드로이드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저는 한번 안드로이드 11을 깔아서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니터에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테나를 연결했고, 그리고 조금 더 고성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라즈베리 파이 4에 사용되는 dual fan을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dual fan을 부착하고, 이렇게 젠더를 이용해서 USB 허브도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하고 제가 만든 이 팬을 연결을 합니다. 마우스도 연결을 하고 마이크로 HDMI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원 케이블까지 연결을 합니다. 네, 부팅은 30초도 안 걸릴 정도로 아주 빨리 부팅이 되었습니다. 리모컨을 세팅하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뭐 마우스를 눌러도 안 되고. 네, 제가 그래서 커뮤니티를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마우스 좌클릭을 10초 이상 하면 된다고 이렇게도 나와 있는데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안드로이드 TV 리모컨 앱을 받아서 해보라는 것도 있었는데 그것도 역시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급하게 당근마켓에서 이렇게 리모컨을 구하기 위해서 이 파이어 스틱을 구매를 했습니다. 네, 어떻게 또 운이 좋게 제가 사는데 가까운 곳에서 이걸 또 판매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네, 요 리모컨 하나 구하려고. 네, 그러면 한번 리모컨이 되는지.
아, 네, 리모컨이 됩니다. 이게 리모컨이 없으면은 실행도 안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하자는 건지 진짜. 뭐 근데 어쩔 수 없죠. 이게 뭐 서드 파티라고 아예 써놓고 하는 거니까 자기들이 직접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한번 설정을 보겠습니다. 위쪽에는 뭐 그다지 뭔가 설정할 수 있는 게 없고, 시스템 쪽에 보면 안드로이드 버전 11, 리니지 18.1 이렇게 나오고, 네, 이거는 아마 재부팅 때 bootloader 쪽에 접근하는 그런 기능 같습니다. 네, 저장소는 eMMC 16기가인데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12GB. 네, 재부팅 셧다운도 여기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기 연결된 이 리모컨이 나오고, 자, 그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앱은 뭐 이 정도 지금 뭐 기본적인 앱들이 깔려 있고, 네, 더 많은 앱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반응 속도는 상당히 빠르죠. 네, 뭐 웨이브, 왓챠 같은 OTT부터 해서 넷플릭스, 왜 안 되지? 넷플릭스 키보드도 안 나오고, 키보드를 또 연결을 해야 되겠네요. 아, 그러고 보니 야, 마우스 되네요. 와, 처음부터 아예 마우스 되게 하든가. 야, 진짜 어이없네요. 네, 넷플릭스 열기. 와, 야, 넷플릭스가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넷플릭스가 안 되는 안드로이드 TV라니. 그러면은 디즈니, 이게 뭐죠? 디즈니도 안 나오네요. 야, 뭘 하라는 건지. 유튜브 하나 보라는 건가 이거? 웨이브랑 뭐, 야, 뭐 유튜브 하나 하라는 건가 진짜. 와. 네, 뭐 반응 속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질도 1080p. 왜 이러죠 이거? 4K 60프레임 되는 거 맞나? 와, 왜 이러지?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안테나도 연결했는데. 와, 진짜 할 수 있는 게 뭐 진짜 거의 없는데요 이거. 뭐 앱도 검색이 안 되고, 뭐 게임 앱이라도 한번. 아니 왜 마우스 대면서 이거, 야, 멈춰버렸는데요. 와, TV 버전의 이 안드로이드 11은 전혀 쓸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다시 안드로이드 9으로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일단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뭐 제가 테스트를 할 수도 없고 안드로이드 9으로 다시 돌리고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PC와 연결을 해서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안드로이드 9을 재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이 프로그램의 factory loader를 선택한 다음에 mask ROM 모드에서 run을 누르면 이제 fastboot 모드로 변환이 됩니다. 네, fastboot 모드에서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이미지를 설치하는 이 Flash or BAT를 누르면, 아, 이게 뭐죠? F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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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ed device? 야, 이게 뭐죠? Device가 잠겼다고 하네요. 와, 그래서 제가 또 이 locked device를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해결하신 분이 별로 없습니다. 뭐 맥에서 해서 됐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 하려고 또 맥까지 가서 해야 되나 이거. 정말 이 리뷰를 어떻게 계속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Bootloader로 직접 들어가서 USB를 연결해서 이미지 파일, zip 파일을 그대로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치에 실패해서 안드로이드 11을 또 설치를 해야 됩니다. 네, 현재 부팅이 안 되는 상태라서 암로직 제품들은 이 USB burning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구워주게 됩니다. 네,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Advanced Reboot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재부팅을 하면 아마, 네, 맞습니다. 이렇게 recovery로 접근하게 됩니다. Recovery로 들어가서 USB에 있는 파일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recovery에 들어왔는데 여기서는 리모컨이 먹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키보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factory reset을 먼저 해주고, 네, USB에 있는 압축 파일을 한번 네, 이것도 불길한데요. 네, fail. 네, 이것도 안 되네요. 맥에서 재설치하는 방법은 상당히 까다롭고 Homebrew라는 것도 깔아야 되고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제가 안드로이드 9을 설치해야 되는지, 네, 여러가지 시도가 다 실패했고, 유명한 유튜버들이 리뷰한 것을 보면은 안드로이드 9 순정은 상당히 그야말로 작지만 강력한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것을 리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안드로이드 11 안드로이드 TV 버전을 깔았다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되는 것도 없고, 일단 앱 자체가 호환성이 너무 떨어져서 넷플릭스 안 되는 거 보면 말 다 했죠. 그래서 되돌리려고 했는데 되돌릴 수도 없고, 마지막 시도가 맥으로 성공했다고 하는 분도 있는데 그것까지 하기는 또 그렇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4K 60프레임이 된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테스트할 수 있는 건 유튜브밖에 없습니다. 유튜브에서 4K 60프레임이 되는지 4K 모니터에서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K 60프레임 과연 될지.
Oh, look at this. This is a good one. Phelps suggests that Parker's powers include male spider killing to hypnotize females.
이게 1080p 밖에 안 잡혀서 시스템 쪽에 왔는데 해상도 설정하는 것도 없고, 네, 1080p인데
Listen, I did not kill.
이게 뭐죠 진짜. 네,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이 라즈베리 파이 4에 설치된 안드로이드 11과 비교하려고 했는데, 사실 제가 여기다 안드로이드 11을 깔았기 때문에 Radxa 제로에도 안드로이드 11을 깔아서 같이 비교하려고 했다가 완전 망했습니다. 네, 이 장치의 안드로이드 11 리니지 OS는 전혀 최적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테스트했던 것들이 거의 제대로 된 것이 없었는데, 네, 제대로 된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면 많이 나오니까 이 정도는 아닙니다. 네, 라즈베리 파이의 70% 정도로 실제로 그렇게 보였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다른 리뷰어들이 안드로이드 11을 설치한 리뷰어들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해봤는데, 아무튼 최적화가 전혀 되지 않은 OS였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잠시 라즈베리 파이 4에 설치된 안드로이드는 어느 정도 성능인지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자, USB 3.0 드라이브를 연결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즈베리 파이 4 안드로이드 11이 되겠습니다. 네, 반응 속도는 그다지 빠르지는 않습니다.
와, 이 장난감 3년 전에 우리 아이 한글 공부시키. 네, 파이 4도 뭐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죠. 네, 파이 4에서 이 정도니까 Radxa 제로에서도 뭐 당연히 이것보다 좋은 성능이 나올 수가 없겠죠. 네, 넷플릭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라즈베리 파이 4에서 넷플릭스는 SD 화질인데 뭐 네, 생각보다 봐줄만 합니다. 네, 뭐 라즈베리 파이 4에서도 그렇게 만족스러운 성능은 아니죠. 이것보다 훨씬 더 2배 조금 안 되는 성능의 오드로이드 N2에서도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스탠바이미 Dr.K 버전에서도 보셨듯이 뭐 썩 만족스러운 성능은 아니었습니다. 요즘 워낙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AP가 발달돼서 안드로이드 자체가 그렇게 가볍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초미니 4K 60프레임 영상 재생이 가능하다고 하는 Radxa 제로 싱글보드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사실 4K 60프레임의 영상 파일은 제가 플레이를 해보지 않았는데 뭐 성능상으로 암로직 S905Y2에서 뭐 그 정도 영상 재생은 무난한 것으로 보이는데 다른 유튜버들의 리뷰를 봐도 그렇고 저는 조금 더 최신의 OS를 적용하려고 안드로이드 11을 설치했다가 최적화되지 않은 OS 때문에 정말 그야말로 되는 거 하나 없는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뭐 이거 뭐 안 되는 거 자체도 알아야지 또 이 제조사에서 홈페이지에서 안드로이드 11 링크를 내리든가 그렇게 하겠죠. 테스트를 안 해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분들이. 네, 그리고 이 안테나 버전을 구매를 하면 안테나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오렌지 파이에 있던 안테나를 사용했는데 구매하실 분들은 그것도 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Radxa 제품이 라즈베리 파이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일단 최적화된 소프트웨어가 제공이 되어야 될 것 같고, 좀 더 많은 개발자들이 이 제품을 얻는다면 뭐 소프트웨어는 더 많이 나올 것이 분명하긴 한데 현재 물량 부족으로 뭐 저도 지금 나온 지 몇 달 만에 간신히 얻었기 때문에 아직 좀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포럼 같은 데서 유저들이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요구하면 좀 제조사 쪽에서 좀 답변을 해주고 해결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혀 문제점들이 해결되지 않는 점이 큰 문제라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너무 작고 고성능이기 때문에 라즈베리 파이 제로 2보다 훨씬 더 고성능이기 때문에 이걸로 정말 만들 수 있는 무궁무진한 제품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는데, 아쉽게도 지금으로서 이 안드로이드 TV 버전 할 게 없습니다. 넷플릭스도 못 보는 안드로이드 TV라니 이건 정말 말이 안 되죠. 아무튼 정말 안 좋은 것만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면 많은 정보가 나오고 또 좋은 성능을 보여주니까, 그리고 또 제가 나중에 시간 나면 맥에서 한번 또 안드로이드 9을 올려보고 되면 나중에 또 이걸 가지고 뭔가를 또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여러모로 아쉬웠던 미니 PC Radxa 제로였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